눈 잎새 약 먹어야 돼. 얼른 나오세요. 약 먹어야죠. 아구 이뻐. 초롱초롱해? 나와. 나와서 약 먹자. 눈구름 넌 왜 나왔어? 눈구름 넌 왜 나왔어? 잎새 얼른 나오세요. 어구 잘했어. 아이고 우리 잎새 약 다 먹었어요? 맛있어? 아구 이뻐라. 응? 쩝쩝거려? 아구 맛있어? 차차차차차. 잎새 이제 들어가세요. 눈구름, 넌 여기서 뭐 하세요? 눈구름 이미 깎아줬잖아요. 응?